20년이 넘었죠. 제가 콘서트 다닐 때는 이제 지방이니까 자죠. 자는데 이건 내 공간이잖아요. 그건 호텔이고. 오랜만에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구나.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구나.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응. 곰? 곰이에요? <laughs> 또.
아이고.
아유.
야호.
고양이! 예! 고양이, 고양이. 맞죠?
네.
네, 이제 또 다른 거 해주세요.
꼬꼬, 꼬꼬.
어쩔 수 없어요. 결국에는 애기 생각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마무리는 애들 영상으로 끝내더라고.
혼자 있고 이래도 엄마.
아, 어.